Hello everyone. 우리 저번 시간에 대명사 배웠었던 거 기억납니까? 대명사는요, 역시 명사에서 나온 단어이기 때문에 단수와 복수가 있는 단어라고 배웠었어요. 대명사의 종류 두 가지. 첫 번째, 인칭 대명사. 두 번째, 지시 대명사. 우리 모두 다 머릿속에 들어가 있지요? 오늘은요, 대명사 두 번째 시간으로서요, 대명사의 세 번째, 진짜 진짜 중요한 단어를 배울 건데요. 대명사에서 진짜 중요한 건 바로 비, 인, 칭이라는 단어예요. 인칭? 어디서 봤는데? 맞아요. 첫 번째에서 우리 인칭 대명사 봤던 거 기억납니까? 네. 이번에는요, 인칭 앞에 비라는 단어가 붙어서 비인칭이라는 단어인데요. 비인칭은요, it 밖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비인칭을 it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때의 it은요, 주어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it을 비인칭 주어라고 부를 거예요. 비인칭 주어 it은요, 특정하게 꼭 써야 되는 문장이 존재해요. 바로 날, 날, 거, 명, 개, 요, 시 라는 문장이에요. 한 번 더. 날, 날, 거명개요, 시. 날, 날, 거명개요, 시는 어떤 문장이냐면요. 날, 날씨, 날, 날짜, 거, 거리, 명, 명암, 계, 계절, 요, 요일, 시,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가 들어가는 문장을 주어 자리에 무조건 it을 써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 문장들의 맨 첫 글자를 따서 선생님이 만들었어요. 날, 날, 거명, 개요, 시. 날, 날, 거명, 개요, 시. 우리 모두 다 외워놓도록 합시다. 한 번 더.
날씨나 날짜, 거리나 명함, 요일이나 계절 혹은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들은 무조건, 문장들은 무조건 주어 자리에 누구를 넣는다? it을 넣는다. 이때 it의 이름을 비인칭 주어이다. 자, 여러분. it이라는 글자는요, 두 가지의 쓰임이 있었어요. 첫 번째, it을 그것은 이라고 해석하는 인 혹은 그것을 이라고 해석하는 인, 칭, 미안, 인, 칭, 대, 명, 사. 두 번째, 그것은 이나 을로 해석하지 않는 단어의 이름을 비, 인, 칭, 주, 어. 비인칭 주어는 it이라는 주어를 꼭 쓰지만 날씨, 날짜, 거리, 명함, 계절, 요일, 시간 등 이런 문장 안에서만 쓰는 거기 때문에요. 해석을 굳이 하지 않아도 돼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예를 들어서 음, 지금이 밤 열한 시입니다. 를 영어로 하면 It's eleven o'clock. 열한 시에요 라는 단어는 it이라는 주어를 쓰지만 해석을 하지 않죠. 그래서요, 이 비인칭 주어인 it은요, 해석을 절대로 하면 안 되고요. 인칭 주어인 it만 그것은 혹은 그것을로 해석한답니다. 자, 오늘 진짜 진짜 중요한 거 배웠어요. 다 같이 날날 검영개요시, 날날 검영개요시 열심히 잘 외워보도록 합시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바이.